한 주간도 율법을 완성하시느라고 믿음의 수고를 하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율법이 완성되어져서 자녀의 삶, 예수의 향기, 예수의 편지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내가 성전이 되고 내가 천국이 되는 데에 온 힘을 쏟으며 주의 사랑 가운데 걸어가고 있는데, 이제는 더 넓은 지경으로 나아가서 천국이 흘러 천국을 나누고 기쁨을 나누고 의를 나누고 평강을 나누고 그렇게 천국의 향기, 예수의 향기가 되어야 할 줄로 압니다. 예수님의 삶은 하나님의 자녀의 삶의 모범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이 땅에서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이 땅에서 살아가시면서 하나씩 하나씩 자녀의 삶이란 이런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보여주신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삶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자녀의 삶은 사랑의 법을 따라서 사는 삶입니다. 그러면 사랑의 법은 어디에서 나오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5장 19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아멘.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의 삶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작은 일 하나를 하더라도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구하고 그 뜻에 합당하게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저도 제가 작은 일 하나를 하더라도 그냥 하는 것처럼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저도 작은 일 하나를 하더라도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따라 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그렇게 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에게 물으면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마음의 감동으로 말씀하여 주십니다. 또는 마음의 평안을 주십니다. 그래, 그것이 맞다라고 주님께 물으면 마음 안에 깊은 평안을 주십니다. 또는 마음의 확신을 주십니다.
또는 우리의 환경을 통하여서 말씀하여 주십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에게 묻고 아버지의 뜻을 알고 그 뜻에 합당하게 행해야만 하겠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의 삶입니다. 자꾸 아버지께 묻다 보면 이러한 이 분별력은 더욱 커집니다. 그래서 점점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삶으로 우리가 변화되어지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5장 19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사랑의 법의 원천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의 법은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서 나옵니다. 아들은 아버지께서 하시는 것을 보고 하시는 말씀을 듣고 그대로 사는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친히 예수님께서 그 삶을 삶으로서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사랑의 법으로 살아야만 합니다. 그런데 그 사랑의 법은 어디에서 나오느냐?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옵니다. 우리는 사망의 법이 아니라 생명의 법으로, 즉 사랑의 법으로 살아야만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의 삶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오직 그 사랑의 법으로 사셨습니다. 이 땅에서 사시는 동안에 그 사랑의 법을 사시면서 사랑의 법을 말씀으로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그 사랑의 법을 이루면서 사셨는가? 오늘 본문 말씀 8장 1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53절과 8장 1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다 각각 집으로 돌아가고 예수는 감람산으로 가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어떻게 사랑의 법을 이루시면서 살아가셨는가? 그 물음에 대한 답이 이 8장 1절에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각각 자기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감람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사시는 동안에 거처가 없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집은 저 하늘 아버지의 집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도 이 땅에 거처가 없는 것이 맞습니다. 우리가 편히 쉴 곳, 우리가 마음을 둘 곳은 이 땅에 아무것도 아무도 없어야만 합니다.
거처는 장소적 개념을 넘어서는 겁니다. 우리가 의지할 무언가가 있다면, 우리가 의지할 누군가가 있다면, 우리가 마음의 평안을 얻는 어떠한 곳이 있다면 그것이 이 땅에서의 우리의 거처가 됩니다. 우리의 거처는 오직 저 하늘, 아버지의 집만이 우리의 거처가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거처를 예비해 놓으시기 위하여서 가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그 거처에 도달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의 삶은 모두가 다 나그네의 삶입니다. 잠시 거쳐가는 하나의 길일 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산에 가셨습니다. 모두가 다 각각 자기 집으로, 자기의 거처로, 자기의 쉼을 얻을 수 있는 곳으로, 자기의 뜻을 구하는 곳으로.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의 뜻을 구하기 위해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산은 세상과 떨어진 곳입니다. 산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입니다. 산은 아버지를 만나는 곳입니다. 산은 아버지의 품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곳으로 올라가야만 합니다. 우리는 그 산에서 아버지를 만나야만 합니다. 우리는 그 산에서 아버지의 법을 받아야만 합니다. 사랑의 법을 받아야만 합니다. 출애굽기 33장 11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모세는 히브리서에서도 말씀을 하셨듯이 하나님의 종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과 친구와 대화하듯이 친밀하게 대면하는 능력의 종이었습니다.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을 인도한 사람이 모세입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종이었습니다. 종은 자녀와 다릅니다. 예수님께서는 종과 자녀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종은 자녀와 다릅니다. 아무리 능력이 대단한 종일지라도 종은 종일 뿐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에게 종과 자녀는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큰 능력으로 대단한 일을 했어도 그 종은 자녀의 사랑은 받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들은 큰 능력으로 대단한 일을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사람은 누구나가 다 큰 능력을 갖기를 원합니다. 그 큰 능력으로 대단한 일을 한번 이 땅에서 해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큰 능력으로 대단한 일을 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일에 믿음의 수고를 해야만 합니다. 큰 능력을 받아 대단한 일을 하는 데에 믿음의 수고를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일에 믿음의 수고를 해야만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으로 인도한 가나안 신앙, 하나님의 자녀의 신앙을 예표하는 구약의 인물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종의 신앙을 예표하는 모세는 하나님과 친밀하게 대면할 정도로 큰 능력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모세는 회막에 들어오기도 하였지만 회막을 떠납니다. 그러나 출애굽기 33장 11절에 보면은 여호수아는 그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각각 자기의 집으로 돌아가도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모든 사람이 각각 자기의 집으로 돌아가도 예수님은 감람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곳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여 계십니다. 그곳에 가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가면 사랑의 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받은 사랑의 법으로 사는 성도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이 땅에서 사셨습니다. 밤이 되면 하나님을 만나 사랑의 법을 받고 낮이 되면 사람들을 만나 그 사랑의 법을 삶으로 사시면서 말씀으로 나누시면서 그렇게 사신 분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창세기 25장 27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 아이들이 장성하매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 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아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조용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종의 사랑보다 자녀의 사랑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가 스스로 종이 되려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종의 신앙으로 하나님의 종으로 살려고 하는 사람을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것이 에서입니다. 짐승을 잡는 데에 익숙한 재주가 많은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다시 종으로 살려고 합니다.
짐승을 잡는 그 좋은 재주, 많은 재주, 익숙한 재주, 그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다시 하나님의 종으로 돌아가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집에 살면서 자꾸만 들로 나갑니다. 자꾸만 짐승을 잡으러 나갑니다. 그래서 결국은 아버지의 축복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우리는 조용한 사람이 되어야만 합니다. 아무런 재주가 없어서 아무런 능력이 없어서 그냥 아버지 품에서 아버지만 바라보고 있는 것이 복입니다. 아버지께 돈 달라고 떼를 써서 세상에 나가 큰 일을 한번 해보겠다고 아버지께 돈을 잔뜩 받아 세상에 나가면 결국은 세상에서 그 믿음 다 잃어버리고 결국은 다시 빈손으로 아버지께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한 탕자가 우리들입니다. 그런데 다시 그 일을 반복하려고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아버지의 장막에 거해야만 합니다. 아버지의 집에서 조용히 사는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우리는 시마다 때마다 아버지 품에 있어야만 합니다. 날마다 시간이 날 때마다 산에 올라가야만 합니다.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아버지의 임재 안에 거해야만 합니다. 산에 올라가는 것은 육신적으로 눈에 보이는 저 뒷산을 올라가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아버지의 품으로 들어가라는 말씀입니다. 집에 있어도 차를 타고 가도 길을 걸어가도 밥을 먹어도 운전을 하시더라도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항상 그 아버지의 품 안에 거하는 것이 복입니다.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날마다 산을 올라가는 사람입니다. 요한복음 8장 3절에서 5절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예수님 앞으로 끌고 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고발할 좋은 기회를 얻었다라고 속으로 기뻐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랑의 법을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고발할 조건을 얻어야 하는데 그 조건을 얻기가 여간 힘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좋은 기회가 왔다라고 이들은 여긴 것입니다. 이 여자가 어떻게 하여서 음행 중에 잡히게 되었는가 라는 거에 대해서 여러 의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음행 중에 잡힌 이 여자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무엇인가, 그것을 알면은 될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랑의 법을 말씀하셨는데 그 여자를 돌로 치라고 하면 예수님 본인이 한 말과 삶이 다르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거짓 선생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사랑의 법을 말을 할 뿐만이 아니라 사랑의 법으로 살아야만 합니다. 예수님께서 사랑의 법을 계속 말씀을 하셨는데 그 사랑의 법으로 사신다면 이 여자를 용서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돌로 치라 하면 예수님이 말과 삶이 다른 거짓 선생이 되는 것이고, 그 여자를 용서해라, 예수님께서 그동안 수없이 말씀하신 것처럼 사랑의 법으로서 그 여자를 용서해라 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예수님은 율법과 위배되는 말씀과 삶을 사는 것이니 참된 선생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고발할 좋은 조건을 얻은 것입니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그러한 상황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편에서는 아주 좋은 기회를 얻었다라고 속으로 좋아했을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의기양양하여서 예수님 앞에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왔습니다. 선생이여, 우리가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데리고 왔습니다. 예수 선생, 당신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큰 소리로 많은 사람이 듣도록 아주 큰 소리로 소리쳤습니다. 웅성웅성 사람들이 예수님 앞으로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실지 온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말씀하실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갑자기 몸을 굽히시더니 땅에 무언가를 적기 시작하십니다. 사람들의 기대와는 청 다른 행동을 하십니다. 둘러서 있던 사람들은 궁금해지기 시작합니다. 아니, 말씀을 안 하시고 무엇라고 적고 계시는가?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실지 잔뜩 기대하고 있던 사람들의 시선이 예수님의 손끝으로 향하기 시작합니다. 땅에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쓰셨겠습니까? 지금 우리는 그것을 아무도 모릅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땅에 쓰셨는지. 그러나 제 생각에는 예수님께서 죄의 목록을 땅에 쓰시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땅에 무엇라고 쓰셨는지 왜 성경은 침묵을 하고 있는지 그것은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제 생각에는 죄의 목록을 쓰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마가복음 7장 21절 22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아멘. 땅에 예수님께서 이러한 죄의 목록을 쓰셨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음란, 도둑질, 살인, 이렇게 예수님께서 쓰기 시작하십니다. 사람들은 그것이 무엇인가? 온 모든 사람의 눈이 예수님께서 쓰신 글씨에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을 들어서 쳐라. 우리 중에 어느 누구도 돌을 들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 중에 단 한 사람도 죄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정죄할 자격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정죄하지 않으시는데 우리가 감히 무엇라고 다른 사람을 정죄한다는 말입니까? 누구든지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이 말씀에 누가 돌을 들 수 있었겠습니까? 이 말씀을 하시고 예수님께서 다시 몸을 굽혀 땅에 글을 쓰시기 시작하십니다. 간음, 탐욕, 악독, 속임, 음탕, 비방, 교만, 우매함. 예수님께서 하나씩 하나씩 쓰십니다. 예수님께서 쓰시는 글을 보고 한 사람씩 한 사람씩 그 자리를 떠나기 시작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정죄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는 그분 앞에 발가벗고 서야만 합니다. 무엇으로 가리려고 해서도 안 됩니다. 어딘가에 숨으려고 해서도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하나님 앞에서까지도 숨으려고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가릴 수 있는 것처럼 무언가로 가려보려고 노력을 합니다. 창세기 3장 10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아멘. 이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자꾸만 숨으려고 합니다. 거짓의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숨으려고 합니다. 숨을 수 없는 것을 알면서도 자꾸만 숨으려고 합니다. 마치 우리는 죄 없는 사람처럼 사람에게 하듯이 주님 앞에서도 숨으려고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딱 맞습니다. 양의 옷을 입고 있으나 너희 속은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것이 우리입니다. 양의 옷을 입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사는 것처럼, 목자인 주님의 말씀을 잘 듣는 양처럼 행세를 하지만, 그 옷을 입고 살지만 우리의 속은 주님의 그 말씀을 거역을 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하는 짐승입니다. 이리 물어뜯고 주님을 향하여서도 불평 불만을 하고 손가락질을 해대는 이리입니다. 우리는 그럴 것이 아니라 벌거벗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만 합니다. 그런데 아담처럼 우리는 자꾸만 이유를 댑니다. 이런 이유 저런 이유를 계속 댑니다. 하나님 아닙니다. 뱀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닙니다. 저 여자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저 여자 아닙니까? 왜 저 여자를 나한테 주셨습니까? 저 여자 때문에 내가 범죄한 거 아닙니까? 우리는 오히려 하나님에게 역정을 냅니다. 내가 하나님을 그렇게 열심히 믿었는데, 내가 이렇게 열심히 기도를 하는데, 내가 이렇게 열심히 봉사를 하는데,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를 하고 예배를 드리는데 왜 나에게 이렇게 하시는 겁니까? 마치 죄가 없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는 거짓의 옷을 입고 살아갑니다. 무화과 나뭇잎으로 수치를 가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짓의 옷을 입고 바리새인들처럼 속에는 각종 사망으로 가득 차 있으면서 말씀 한두 가지를 겉으로 행하면은 사람들이 존경하고 주님께서 기뻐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뭇잎, 무화과 나뭇잎을 하나 걸쳐봅니다. 말씀을 하나 내가 열심히 지켜봅니다. 그 말씀을 내가 행하면 주님께서 기뻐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말씀을 순종하는 삶을 보면 사람들이 집사님 정말 잘 믿습니다. 권사님 정말 신앙이 좋으십니다. 그 말을 들으면은 내가 마치 양이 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 사람들은 우리의 겉모습만 보고 존경과 칭찬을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벌거벗고 주님 앞에 서면 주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정죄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무화과 나뭇잎 몇 개 걸치고 주님 앞에 서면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너는 짐승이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가죽옷을 입혀주십니다. 짐승 가죽, 너는 짐승이다. 너의 삶이 짐승이다. 보여주신 겁니다. 우리는 짐승 가죽옷을 벗어야만 합니다. 짐승의 삶을 벗어야만 합니다. 양의 옷을 빨리 벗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예수로 옷을 입어야만 합니다. 자녀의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십자가에 올라갔을 때 벌거벗고 올라가야만 합니다. 십자가는 옷을 입고 올라가는 곳이 아닙니다. 십자가에 올라가려면 실오라기 하나도 걸치지 않고 다 벗어야만 합니다. 아직도 자기 옷을 걸치고 있다면 우리는 십자가에 오르지 못한 사람입니다. 내가 십자가에서 다 죽었습니다라고 말을 하는데 아직도 자기 옷을 걸치고 있다면 우리는 십자가에 올라간 사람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내 옷을 다 벗어야만 합니다. 그렇게 내 옷을 다 벗고 십자가에 올라가면 비로소 내가 죽기 시작합니다. 내가 죽고 예수 생명을 얻으면 점점 예수의 옷을 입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입으신 옷을 몇 조각 찢어서 가지려고 하지 마시고 내 옷을 다 벗고 온전히 예수로 옷을 입어야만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사랑의 법을 행하면서 우리가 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음행 중에 잡힌 여자는 참으로 복이 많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 앞에 예수님 앞에 서게 되었으니 얼마나 복 있는 사람입니까? 음행 중에 잡힌 여자가 우리입니다. 우리가 음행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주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사랑해 주셨는데 주님의 그 사랑을 버리고 세상 사랑, 그 세상 사랑에 빠져서 주님을 멀리하고서 주님을 버리고 저 세상을 사랑한 사람들이 우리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음행 중에 딱 잡혔는데도 불구하고 자꾸만 숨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요한복음 8장에 이 음행 중에 잡힌 여인은 너무나 복이 많은 사람입니다. 더 이상 물러설 수 없게 발게 벗겨진 채로 모든 사람 앞에서 예수님 앞에 서게 됐습니다. 그러했기 때문에 더 이상 숨을 것이 없기 때문에 다 발겨벗겨진 채로 예수님 앞에 섰기 때문에 그는 그의 죄의 사함을 받았습니다. 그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요한복음 8장의 음행 중에 잡힌 여자이기를 원합니다. 아담처럼 숨을 것이 아니라 음행 중에 잡힌 여인처럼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어서 주님 앞에 발개벗겨진 채로 주님께 손을 내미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 모든 손을 드시길 바랍니다. 주님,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주님, 나는 주님 앞에 설 수 없으나 주님께 간구합니다. 주의 사랑을 조금이라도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그렇게 숨김없이 서야만 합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정결하게 해주십니다. 주님께서 자유케 해주십니다. 한 주간도 사랑의 법 앞에 서서 사랑의 법을 얻고 사랑의 법을 그렇게 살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